없어.
나인 같은 스컵바리 새끼도 다음 선거에서 그놈을 지지할 거라 하더라니까. 도시 사람들이 과거를 기억 못해서 그래.
주먹!
얘야?
넌 뭔데?
건우는 우리가 제대로 놀길 바란다.
무슨 질문이 그래?
존나 제대로 말이야.
파티 아니야?
여긴 진정한 애국자들만 올 수 있다. 초대 안 받았으면 꺼져.
진정해. 그냥 놀러 온 거야. 술 마시고 담배도 빨려고.
넌 이게 씨발 무슨 동네 소풍처럼 보이냐?
아이, 너무 예민하게 구네. 왜 그래? 집에 뭐 문제라도 있어?
웃기는 새끼네 이거. 평생 실실 쪼개게 해줘?
그래, 다들 웃고 싶어 하잖냐, 워커. 참 즐거운 날이야. 분위기가 마치 독립기념일 같잖아. 그런데 이걸 누군가가 망쳐버리면 건어가 실망하지 않겠나?
하, 그렇지. 알았어.
그래, 그렇지. 가서 술이나 실컷 마셔. 너 점수도 좋으니까 자축이나 하라고.
얘는 뭐하는 애들입니까?
무슨 시합이라도 하나 봐?
그래, 사격 같은 거지.
그럼 나도.
이런, 이제 막 끝내려던 참인데.
왜? 나한테 지면 쪽팔릴까 봐 그래?
내가 누구인 줄 알고 짓거리냐, 어? 파병만 3번 된 사람이야 내가 임마. 최전선에서 싸웠다고.
아, 훌륭하십니다.
됐어, 워커. 내가 뭐라고 했냐? 다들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잖아. 정 하고 싶다면 마음대로 해. 재미는 있겠어.
경기 규칙은 뭐지?
이 시합은 평범한 사격대회와는 달라. 눈도 물론 좋아야 하지만 머리가 더 중요해.
왜?
총을 쏘기 전에 매번 술을 마시거든. 도시의 새로운 대장인 건어를 위해서.
그럼 조준 잘 안 되지 않습니까?
마음에 드네. 또 알아야 할 규칙은 없어?
건물 네 곳에 있어. 시간 안에 홀트 면상을 쏴 맞추면 돼. 많이 맞출수록 점수도 높고. 지금까지 최고 득점자는 워커야. 43점. 워커를 이기면 상품은 네 거야.
해보겠습니다.
그럼 홀트를 날려보자고.
예상대로네. 잘난 척하기 좋아할 것 같더라니. 실력 기대하겠어. 저 리볼버 잡아. 다른 총으로 쏘면 무효야. 장비가 아니라 솜씨를 겨루는 거니까. 첫 번째 건물로 이동해. 네가 준비되면 시작하지. 행운을 빈다.
오케이. 이거? 노바만 쓰라는 거 아닙니까 지금? 열광의 도가니 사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12개야? 먹고
12초야! 쏴!
쏠 때 선은 넘어가지 마. 자동으로 실격이니까.
그만! 시간 다 됐어. 다음 칸!
하나만 놓치고 나머지는 다 맞춰야 된다는 얘기네요.
야, 야, 보드카 먼저. 그리고 홀트를 구멍 내버리라고.
대충 보겠습니다.
정말이야! 야, 바람이 훅 불더니 빗나가더라니까. 야, 이게 뭐야? 소독용 알코올이야?
알게 뭐야, 쏴! 시간은 12초야.
너 선 넘어서 쐈잖아. 아니, 그니까 손가락이 미끄러졌다고.
너 탈락. 이미 기회는 날아갔어, 루디.
씨발, 불공평해.
시간 종료. 다음 칸.
한 번에 11개가 제일 많은 거네. 이번에 12개 맞췄구나. 빨리만 쏜다면 12개까지 쏠 수가 있네요. 맞출 수도 있고.
맞고 싶냐?
뭘 맞고 싶어. 12개까지 된다는 거를 알고 나니까 마음이 좀 편안합니다.
가나를 위하여.
잠깐만. 이쪽에 와갖고 쏴야겠네요. 먹고서 바로.
12초야, 12초. 쏴, 쏴, 쏴!
손 밟았네. 우린 이런 속임수 별로 안 좋아해.
그만! 마지막 칸!
마지막 칸에서 10발만 맞추면 1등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뭐 무난한데? 저는 11발을 목표로 11발 맞추면은 최대 점수 갱신이네요.
한 잔 더! 마셔!
어?
나 토하겠어!
잠깐만. 대충 보고요. 이 순서대로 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돌아.
아, 뜨끈하네.
그래, 당연히 속이 타겠지. 쏴! 12초야. 선 넘지 마. 발가락 하나라도 넘었다가 탈락이니까.
끝!
끝! 됐어.
좋아.
가서 점수나 확인해봐.
만점.
싸우자, 씨발 새끼야!
자,
어디 보자.
1등이지 뭐.
1등이군. 압도적이야. 자, 정정당당한 승부의 대가.
뭐야? 씨발 말도 안 돼!
그래.
생각보다 훨씬 잘하네. 식스 스트리트에는 너 같은 명사수가 더 필요해. 거너도 널 만나고 싶어 할 거야. 널 부하로 삼을 수도 있고.
아, 고마운데 사양할게. 나랑은 안 맞아.
그러든지.
그러든지.
덕분에 오늘 재밌었다. 같이 술도 마시고.
그래요.
하지만 다음에 길에서 마주치면 오늘 일은 없었던 거야. 우리 편이 아니면 적일 뿐이니까.
그건 알아두지.
우승자에게는 건어의 축하와 함께
우후! NUSA! NUSA!
주세요.
이제 마시자! 식스 스트리트! 식스 스트리트!
이겁니까? 좋은 거야? Smart Assault Rifle. 자동 유도 기능이 있는 소형 투사체로 적을 노립니다. 표적을 동시에 5개까지 추적할 수 있습니다.